우리가 이 뭐 액젓이 좋지 않다는 말도 있어요. 근데 이 세상에 여러분 백 퍼센트 좋은 건 없어요. 근데 이 지금 액젓이라는 거는 멸치 액젓이든 까나리 액젓이든 뭐 참치 액젓이든 어떤 액, 어, 액젓이든 간에 우리는 이 미나리와 냉이와 달래, 미나리, 냉이, 달래, 부추의 좋은 성분을 빼내는 그런 역할 때문에 이게 필요한 거예요. 음. 뭐 백 퍼센트 좋을 리는 없죠, 여러분. 하지만 이거를 착출을 해서 먹어야 하니 어떡하겠어요, 여러분. 필요하잖아요. 어떤 매개체가 필요한데 그 매개체를 저는 뭐냐면 이거를 뭐냐면은 여러분 그 액젓을 선택한 거예요. 왜냐? 이거는 지금 미나리, 달래, 냉이, 부추 이런 것들은 여러분 분명히 여러분들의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냐면 갱년기에 갱년기에 뭐냐면은 어